The clock on my desk stopped. 내 책상에 있는 그 시계가 멈췄대. 뭐 하는 것을? Stop ing to부정사하고 ing 중에 stop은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기억하지? 오케이. 그다음에 remember 나왔을 때 난 여전히 방문해야 할 걸 기억하는지 방문했던 걸 기억하는지 보는 거야. 하와이를 I was a child. 내가 어렸을 때니까 방문했었겠지. 과거니까 동명사겠지. 그리고 오케이. 그다음에 Why did your family decide? Decide 결심하다야. 결심하면은 미래를 결심해, 과거를 결심해? 미래 결심해야잖아. to부정사 선택하면 되겠지. On 뭐뭐 ing 뭐뭐 하자마자라는 뜻이고, 그치? 뭐 하자마자? 그녀를 그녀 엄마를 보자마자. The baby grinned happily. 그 애기는 그저 환하게 웃었습니다. 행복하게. My sister denied. 부인하다지, 부인하다. 부인했으니까 누구 하면 된다고? Hiding 해주면 되겠지. Hiding. Hiding 해주면 되겠지. Hiding. 그 다음에 feel like 했을 때 뭐뭐처럼 느끼다가 되려면 단순 명사 오면 이 명사처럼 느끼다 하시면 되는 거고, 여기서는 felt가 뭐의 느낌? want의 뜻이지. Want의 뜻. Want지만 누구 would like로 바꿀 수도 있고 feel like로 바꿀 수도 있는데 would like나 want일 때는 뒤에 to 부정사가 오지만 feel like일 땐 누구 온다? 동명사 온다. 그래서 누구? Eating 쓰면 되겠다. Hope 희망하다니까 누구 쓰면 되겠어? To sell 쓰면 되겠지. 오케이. 그다음에 the scientists will continue. Continue지. to부정사 동명사 상관 있다 없다? 상관없지. 내가 원하면 to work 써도 되고 working 써도 되고. 느낌은 뭐냐면 내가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일하고 있어. 이런 느낌이면 working 쓰면 되겠지. 내가 앞으로도 계속 일할 거야. 이런 느낌이면 to work 쓰면 되겠지. 그치? 그건 뉘앙스의 차이고 어법의 차이는 있다 없다? 없다라고 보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CM build, learn, charge, respect. 어디 갔어? 네. Build 짓다, learn 배우다, charge 충전하다라는 뜻도 되고 도전하라는 뜻도 돼. 그지? 그 다음에 뭐 개기다. 좀 좋지 않은 말로 쓰면. 그지? 거역하다, 개기다. Respect 하면은 존경하는. Diana gave up. 다이아나는 포기했대. 일단 뭐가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ing, a new instrument. 새로운 학업을 뭐 하는 거? 배우는 것을 포기했겠지. Instrument 교육이란 뜻이니까. 그래서 learning 해주면 되겠죠. learning. 그 다음에 can't help 뭐뭐 ing인데, 아이고, ing인데 뜻은 뭐야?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는 뜻. 그의 용기 있는 행동을 뭐 하지 않을 수 없다? respecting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respecting 들어가면 되겠지. When does the city plan? 뭐 했을 때 그 도시가 계획했대. 새로운 자리를 계획했습니까? 새로운 다리를 뭐 하는 거? 짓는 게 되겠지. 계획하다니까 planning 뭐야? build야, building이야? build야, to build야? To build 해야 돼. 쌤, 빌딩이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그치? plan 나와 있으니까 to부정사 쓰는 거라고. 알겠지? 그 다음에 forgot 까먹었대. 그럼 과거냐 미래냐 아니면 내가 했냐 안 했냐야. 그치? 했으면 ing, 안 했으면 to부정사. 그의 폰을 뭐 하는 거니? 충전하는 것을 까먹었습니다. 충전했던 걸 까먹은 거야? So it's run out of, run out of, 그치? 그 뭐지? 다 떨어져 없어지다 뭐라고 하죠 우리가? 다 떨어져 없어지다. 다 쓰다. 다 소진하다. 그 전력을 다 소진했습니다. 뭐해서? 내가 까먹어서 안 했겠지. 그러니까 당연히 뭔데? Charging 해주면 되겠지. Charging. 충전. 오, sorry. 미안해. 미쳤나봐. To charge 해줘. To charge. 충전해야 할 것을 까먹은 거지. 충전 안 한 거야. 그 다음에 avoid 나왔어. Avoid는 뭐 쓰면 된다? Wasting 쓰면 되겠지. 피했습니다. Wasting your time. 자, 보자. 비누를 카펫 위에 얼룩을 제거하기 위해 비누를 사용해봤다. 비누를 사용해본 건 그냥 해본 걸까? 아니면 시도해본 걸까? 시도해본 거고 노력한 거지. 그래서 여기 I try 어? 그냥 해본 거야? Using 쓰래. 그냥 해본 게 맞나? I try using soap. 난 그냥 비누를 한번 써봤어 이런 건데 try to use가 자연스럽지 않니? 그냥 비누를 사용해봤어 이러진 않잖아. 어쨌든 비누를 사용해봤다는 게 노력의 흔적이 있는 건데 뭐 그렇게 쓰겠다면 using인데 어쨌든 뜻만 정확하게 알고 있잖아. to부정사 쓰면은 뭐뭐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시도하는 거고, 사용하기 위해서 노력했다면 좀 이상하긴 하네. 그냥 한번 사용해봤다 정도. 낙타는 더운 날씨에 사는데 익숙합니다. 뭐뭐에 익숙하다 나왔으면 누구 쓰면 돼? Be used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니까 living 하면 되지. 비동사니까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하면 is used to 얘가 뭘로 쓰인 것? 전치사로 쓰였다는 것을 뒤에 명사인 누구? 동명사. 아이고, 뭐 쓰고 있는 거니? 에이씨. Living 쓰면 돼. living 왜 이렇게 안 쓰죠? 은행원들은 고객을 대하느라 바쁩니다. 대하다, 다루다, deal with야. 그치? 뭐뭐하느라 바쁘다, tellers are busy. 바쁩니다지 이게. 하고 여기에 원래 in 쓰고 뭐 아니라고? Dealing with 이렇게 나와요. 전치사 나왔으니까 동명사 나오는 거 맞잖아. 이 전치사가 대부분 뭐에서 나오니까 생략돼서 나오기 때문에 be busy 뭐뭐 ing 기억해야 된다. 이 정도의 느낌. 으로 보면 되겠고 우리가 요 뒤에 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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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풀어서.